저는 지금 우림농원 제1농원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 우림농원은 소나무와 황금소나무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농원이고 역사가 40년이 되었는데요. 재작년 6월 KBS 인간극장 촬영 때 경기도에서 큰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큰 거래가 성사되고 대박이 났던 멋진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. 그때 장면을 잠깐 보시고 인사목 한 그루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나무는 33년 키운 나무인데요. 근원경이 42점, 아주 묵직합니다. 줄기 흐름을 보면은 지금 1.5m 지점에서 90도 정도로 확 꺾이는 지점이 있는데요. 아주 공손히 인사하는 모양새입니다. 일본말로는 가부리라는 말을 썼는데 우리말 인사목이 훨씬 잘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 인사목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큰 가지 두 개가 작년 12월 그 폭설로 부러지고 말았는데요. 이거는 어디까지나 희생지이기 때문에 수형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평가액은 2천만 원입니다. 그리고 가부리는 그 쓰임새가 있는데요. 연못 속이나 경사면 그 공간에 그 연출할 수도 있고요. 출입구 양쪽, 관람로, 간판 이 등에 연출하면 참 잘 어울리는 수형입니다.